안녕하세요. 어, 오늘 이번 시간은 음, 챕터 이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에 나와 있는 내용이 음, 좀 간단해요. 간단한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C 언어에서 공부했던 뭐 malloc, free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앞에서 약간 선행학습, 선행학습할 때 이야기 드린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heap이라는 heap으로 메모리가 할당이 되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된다? 어, 이 new라는 걸 이용해서 malloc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C 언어에서 이제 메모리를 할당하고 얘는 스택처럼 할당됐다가 자동으로 소멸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그래서 free라는 걸 이용해서 또 소멸시켜 주셔야만 했던 부분인데 이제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malloc이라는 걸 대신해서 이제 new라는 연산자를 사용하고요. free를 대신해서 delete라는 연산자를 사용해서 할당과 소멸을 실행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이 malloc을 대신하는 new와 free를 대신하는 delete. 사실상 이제 엄밀히 따지면 이 이게 같은 것은 아닌데 이게 의미상 같다라고 그냥 좀 이해하 어, 쉽게 이해하시고 넘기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나중에 우리 그 클래스 공부하실 때 이게 어떤 식으로 다른지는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내려가서 그 아래쪽 페이지에 음, 이제 소스 코드가 조금 나와 있죠? 네, 소스 코드가 나와 있는데요. 그러니까 안쪽에 이제 new와 delete를 사용한다 라고 해서 이제 그 new를 사용할 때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는지 문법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선은 new를 이렇게 쓰고요. new를 쓰고 오른쪽에는 데이터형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어, 아, 나는 int형 int형 데이터의 변수를 할당을 하겠다. 더블형 데이터의 변수를 할당하겠다. 아래쪽에는 int형 배열이죠. 예, 길이가 삼인 배열을 할당하겠다. 마지막은 이제 더블형이죠. 더블형 길이가 칠인 배열을 할당을 해주겠다 라고 잘 읽을 수 있으시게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러한 형태 문법적인 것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제 오른쪽에 들어가는데 이제 다른 거 뭐 int면 int, double이면 더블 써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배열은 배열 형태로 지정을 해주, 해주면 되겠죠. 뭐 길이가 안쪽에 들어가겠고요.
그리고 소멸은 뭐 굉장히 심플한데요. delete 사용을 했었죠. 음, 우리 C 언어에서는 free라는 그 연산자를 사용했었는데 어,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delete를 사용한다. 그래서 얘를 할당한 것을 이제 피티알 일이라는 이름의 포인터형 변수에 할당을 했잖아요. 전달을 했는데 어, 먼저 포인터의 경우에는 뭐 int형이니까 int형, 뭐 더블형 이런 것들은 그냥 뒤에 변수 이름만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배열의 경우에는 int형이든 더블형이든 앞에 이제 배열의 변수의 이름이 이렇게 당연히 얘를 소멸시켜 주겠다라고 나오고요. 변수의 경우는 변수라고 지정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것, 이게 이제 특징적인 부분이고요. 꼭 알아두셔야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내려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그 아래쪽에는 이제 포인터를 사용하지 않고 heap에 접근하는 그런 방식이세요. 음, 아래 이제 코드를 보게 되면 이제 int형 포인터 변수잖아요. 예, 포인터를 어디다 할당했나요? 이제 new라고 해서 동적 할당을 해 놓았습니다. 음, int형 변수에 이제 어, 할당을 하겠다. heap에 할당을 하는데 피티알이라는 포인터형 변수에 할당을 했어요. 당연히 형, 형은 똑같아야 되겠죠. 근데 우리 그 C 언어에서는 이제 heap에 할당된 메모리 공간에 그 접근 자체를 무조건 뭘 이용했어야만 했나요? 포인터를 이용해야만 했었죠. 포인, 포인터로만 접근이 가능, 가능했었는데 이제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어떤 것도 가능하다? 이제 뭐 예를 들어 어, 이 뭐 PTR, 얘 피티알은 포인터잖아요. 어, 포인터인데 이 포인터이지만 사실상 얘는 변수이기 때문에, 변수의 성향을 띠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다? 이름을 지금처럼 참조자를 붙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동적 할당된 부분에 피티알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얘가 가리키는 어떤 부분이 동적 할당이 되어 있다라는 것인데 여기에 참조자, 참조자 ref 이렇게 붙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얘는 변수의 성향을 띠고 있기 때문에 참조자 당연히 붙일 수 있는 거죠. 이름 붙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행처럼 얘의 참조자 를 선언을 하면서 접근이 가능하다. 다시 말해 포인터 접근도 가능하고 C, C처럼 그리고 두 번째 행처럼 참조자를 이용해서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이제 사실상 이제 동적 할당을 했기 때문에 이름이 없죠. 이제 이름 없이 그냥 이제 어딘가를 가리키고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이제 new라고 해서 이 포인터가 얘를 그냥 가리키고 있잖아요. 음. 그리고 이 부분에는 사실상 이름이 없는 상태, 동적 할당했기 때문에. 그래, 근데 가리키기는 포인터에 참조자를 지정해서 얘를 통해서 얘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당하는 어, 두 번째 페이지의 내용도 이야기해드렸고요. 아래쪽에 설명 나와 있듯이 이제 C 언어에서는 반드시 포인터만 사용을 했어야 했는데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참조자의 접근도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그 다섯 번째 섹션에 대한 내용이 끝났어요. 근데 이거 이제 끝내기 전에 코드가 지금 나와 있지는 않네요. 그 교재에 구십일 페이지, 구십일 페이지 보시면 페이지 구십일 페이지로 이동을 해보시면 어, 요 코드는 별거 아니네요. 얘는 new와 delete, 그러니까 어, malloc 뭐 이런 거 이제 malloc하고 free를 이용한 소스 코드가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우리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사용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요 내용 들어가 있거든요. 이제 malloc size of에서 캐릭터의 요 길이만큼 나는 할당하겠다. 네, 입력하는 어, 텍스트 길이만큼 size of에서 동적 할당하겠다라는 의미인데 어, 아래쪽에 free 선언도 되어 있죠. str 어, 뭐 안쪽에 어떻게 되어 있나요? string에 카피 되어 있죠. 그래서 I am so happy 라는 게 이 malloc에 할당이 되면서 할당이 되면서 그 다음에 바로 소멸이 되는 그러한 형태의 소스 코드가 되겠는데 얘는 이제 C 언어에서 활용하는 형태였고요. 그 다음에 new delete를 사용한다 라고 해서 같은 얘가 이제 그 해당하는 뭡니까? 어, C 언어의 소스였다면 굉장히 심플해졌죠. 예, 그래서 캐릭터형 캐릭터형 데이터를 데이터의 변수를 할당하겠다. str이라는 포인터에 담았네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free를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C plus plus에서는 delete 배열이기 때문에 배열을 나는 delete 해주겠다, 소멸해주겠다 라는 형태로 어, 지정을 해주셔야 한다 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무조건 프린트 하셔가지고 음, 타이핑 해보셔서 실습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구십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소스 코드 직접 타이핑 한 번씩 해보시고요. 음, 구십사 페이지에는 이제 object, object 이용, 여기에서는 지금 코드 자체가 약간 그 클래스 개념의 어, 소스 코드가 나와 있기는 해요. 아직 우리 공부는 안 했지만 클래스에 simple에 뭐 public이라고 해서 클래스가 하나 완, 완성이 되어 있나, 뭐 들어가 있는 건 하나도 없긴 하지만 size of로 뭐 malloc, free 뭐 이런 식의 데이터가 입력이, 아, 소스 코드가 입력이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제 heap에 할당하고 그 다음에 할당한 것을 소멸하는 그러한 형태로 뭐 할당, 소멸 이러한 것들만 잘 알아두시면 크게 문제 없으실 것 같고요. 요 내용은 이러한 내용들이 이제 구십오 페이지, 어, 구십육 페이지에 걸쳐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구십오 페이지에는 문제 나와 있으니까 문제 직접 이것도 직접 코드 입력해 보시면서 실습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구십육 페이지로 넘어가서 표준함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표준 함수라는 게 또 뭔지 좀 이야기를 해드려야 할 것 같은데, 음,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함수가 있어요. 함수가 있는데 음, 그냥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뭐 C 언어에서도 절대값을 지정하는 뭐 ABS, 그 다음에 C plus plus에서도 ABS 있죠. 음, 이 두 개의 함수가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는데, 이제 C plus plus에서는, C plus plus에서는 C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그 표준 함수들이 여기에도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근데 기왕이면 C에 있는 에이비에스를 쓰는 것보다는 C plus plus의 C plus plus 영역 안에 포함되어 있는 그 에이비에스를 쓰는 게 훨씬 더 어, 데이터적으로는 좋겠죠. 음, 활용하시기에도 좋고 보기에도 좋고 활용하기에도 굉장히 업데이트된 내용으로 어, 이용하실 수 있겠는데, 그러한 것, 것들이 이제 표준 함수예요. 표준 함수들 대부분 이제 C에 있는 것들은 C plus plus에 거의 대부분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뭐 한번 같이 실습을 이론적인 내용을 뭐 한 장밖에 안 돼서 좀 빠르게 설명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 C plus plus의 표준, 표준 헤더, 우리 헤더 헤더 파일 어떻게 include 했었죠? 음, include 하실 때 요거 안 썼잖아요. 뭐 stdi 점 어쩌고 h 이런 거 안 썼잖아요. 얘 생략한다 라고 이야기 해드렸습니다. 이제 옛날에는 요거 이제 붙였었는데 최근 버전과 어, 구버전과 신버전을 좀 어느 정도 구분하기 위해서 요 점 h를 쓰는지 안 쓰는지 이거는 이제 앞쪽에서 이야기 해드렸던 부분이고요. 우선은 점 h를 빼라, stdi에 뭐 그리고 앞쪽에 이제 c를 붙여주시면 되는 그러한 형태. 얘는 없애고 앞쪽에 c는 붙이고 하는 형태로 이제 씨 플러스 플러스의 표준 헤더를 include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왼쪽의 것을 오른쪽처럼 이렇게 변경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뭐 규칙이 C를 앞에 지금처럼 붙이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점 h라고 해서 그 확장자 형태로 들어가 있는 것들을 이렇게 빼주시면 되는 그러한 형태로 이제 이해하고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정한 규칙이 적용돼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뭐 이야기 드린 그대로고요. 아래쪽에 이제 그 C의 ABS 함수, 그 다음에 씨 플러스 플러스의 ABS 함수 이게 대응이 되어 있잖아요. 어, 딱 봐도 오른쪽 걸 쓰고 싶지 않나요? 왜 그럴까요? 이 ABS 그 다음에 int형, int형 ABS 함수를 그냥 사용을 하는데 여기에 매개 변수가 인자값이 int형 num이에요. 근데 얘가 만약에 더블로 더블형이라면 더블형이라면 double에 에이비에스에 그 다음에 뭐 더블형의 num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안 되죠. C 언어에서는 함수 이름이 똑같으면 사용이 안 됐었잖아요. 그래서 함수 이름을 달리할 수밖에 없을, 없을 텐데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overloading이라는 거 우리 앞에서 공부하셨죠. 어, 그 함수 overloading은 함수 이름은 똑같아도 되는데 이렇게 인자, 인자의 개수나 그 다음에 데이터형이 다르면 overloading이 가능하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함수 overloading에 의해서 같은 이름의 함수의 데이터형만 변경해서 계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씨 플러스 플러스는 namespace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뭐 cout이라든지 cin 이런 것들은 std 땡땡 이렇게 어, 공간 그 구분 연산자를 이용해서 std에 땡땡에 cout에 뭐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웬만한 이제 그 C 언어에서의 표준 함수의 경우에 std 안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렇게 뭔가 그 공간 구분을 해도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충돌이나 오류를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함수 어, 소스 코드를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왼쪽보다는 이제 그 C++에서는 오른쪽 형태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표준 함수를 사용을 한다 라는 내용이 뭐 들어가 있다 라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서 공부했던 우리 그 함수 overloading이라든지 namespace의 개념 같이 살짝 묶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이 장의 내용이었고요. 이제 이 장의 내용을 좀 마무리하고 삼 장으로 들어가는데 음, 삼 장에서 저희는 다시 어, 이야기를 좀 길게 해드릴 내용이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클래스 개념이 나오게 됩니다. 앞쪽에는 기본적인 개념이니까 정확하게 좀 알아두시고 클래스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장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